사백삼십사 장 여러 해 동안 드린 너의 기도. 여러 해 동안 드린 너의 기도 응답이 없다 낙심 말아라. 마음에 애통하며 흘린 눈물 허지로 돌아갈 수 있으랴. 간절히 아랜 너의 소원을 응답해 주실 때가 있으리. 응답해 주실 때가 있으리. 주님의 보좌 앞에 올린 기도 응답이 없다 낙심 말아라. 내 맘이 조급하고 초조하여 곧 응답받기 갈망하도다. 시간이 비록 흘러갔으나 응답해 주실 때가 있으리. 응답해 주실 때가 있으리. 응답이 없다 낙심하지 말고 내 편의 부족 살펴보아라. 네 기도하는 말이 시작될 때 주께서 이미 들으셨도다. 네 가진 향불 끄지 않으면 응답해 주실 때가 있으리. 응답해 주실 때가 있으리. 기도가 믿음 위에 기초되면 응답을 받지 못함 없도다. 폭풍과 내 성소리 진동해도 네 드린 기도 사라지지 않네. 전능한 주가 들으셨으니 응답해 주실 때가 있으리. 응답해 주실 때가 있으리. 아멘, 아멘. 우리 기도가 응답해주고 누나가 오십 년을 기도했을 때 우리 엄마 아버지가 현남이의 하나님을 믿노라고 하셨고 가실 때 누나의 하나님을 믿으라 하신 그 기도 응답해 주실 때가 있, 있을 겁니다. 하나님을 알고 인정할 때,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이 계셨음을 고백할 때 우리 동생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드심을 보실 것입니다. 아멘. 모든 기도를 응답해 주실 때가 있다는 것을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네, 응답받지 못함이 없다는 것을 우리 지금 어, 형, 저, 매형도 지금 읽고 있습니다. 글들을 외숙모가 보낸 글들, 그리고 경희가 어, 그것에 대한 답글, 그리고 의료 모든 의료진들, 거기에는 다 의사들, 약사들, 어, 간호사들이 선교 의사로, 선교 의료진으로, 선교 의료 선교사로 가고 싶은 사람들이 함께 같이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지금 읽고 계십니다. 네, 이 찬미는 특별히 우리 동생을 위해서 제가 어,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어, 부른 찬미입니다. 항상 감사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어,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 아멘.